안녕하세요. 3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매일 헌법 가셔야죠. 정인영과 함께하는 매일 헌법. 자, 시험에 요즘에 이제 좀 시험철이에요. 요번 주 주말 지나면 다음 주에는 소방, 또 그 다음 주에는 공무원 9급 시험 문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순차적으로 계속 시험해요. 전주에는 경찰 공채 시험이 있었고요. 그 전주에는 또 뭐 행정고시 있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요즘에 거의 뭐 시험, 매주마다 시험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 시험 중에서도 헌법이 있는 시험이라면 제 강의를 들었던 분이라면 도움 많이 받았으리라고 저는 바랍니다. 자, 물론 듣는 사람마다 다양하니까요. 그거는 뭐 이걸 상식적 차원에서 듣겠다 이런 분은 없으시겠죠. 네, 일단은 대부분 다 목적이 있으시니까 이 강의를 듣는 것 같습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저랑 같이 가시면 여러분의 실력을 탄탄히 해주고, 있는 실력을 탄탄히, 없는 실력은 상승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매일처럼 하는 거 무섭습니다. Step by step 아시죠? 또 자, 하나하나 쌓야 그게 큰 탑이 된다는 거. 공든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공든탑 만들어 봅시다. 정인영입니다. 자, 경찰 승진, 아니, 그러니까 경정에서 25년, 자, 영장주의. 자, 가장 대표 선수들만 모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영장주의 한번 설명드려보고 하도록 할게요. 자, 영장주의. 자, 이거는 법원에서 통제를 받아라 이런 뜻이죠. 통제를 받아라. 법원의 통제를 어떤 절차에서? 형사 절차상, 형사 절차에서 또 뭐가 돼야 돼? 강제 절차를, 강제력을 행사하는 이런 경우에만, 만약에 형사 절차긴 한데요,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서 하는 거, 이런 거는 아니죠. 우리 형사 절차인데 동의를 받아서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영장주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대부분 뭐 호흡 측정이라든지 소변 채취라든지 혈액 채취 같은 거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서 하는 경우라면 영장을 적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형사상 절차로서 강제력을 행사할 때 법원의 통제를 받아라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조문이 12조 3항, 자, 요거하고 또 12조 1항, 또 16조 여기 있고요. 명시적으로 써 있는 건 여기에요. 여기까지는 명시돼 물론 여기도 명시돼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그 다음에 18조까지도 이거 뭐 선을 긋기는 좀 그런데요. 8조까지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일단 통신의 자유, 통신 비밀의 자유죠. 비밀의 자유라고 됐는데 여기도 영장주의 적용합니다. 영장주의 적용. 자, 만약에 통신 비밀 하는데 통신이 형사상, 수사상 필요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강제. 이럴 때는 반드시 법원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아요. 원칙이 사전영장이고요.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사후영장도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16조는 주거에 관한 압수수색영장이죠. 압수수색영장. 요거 통신에 관해서는 압수수색영장이 아니라 무슨 영장? 감청영장이라고 합니다. 감청영장하고 압수수색영장은 엄연히 다른 거니까, 이거는 듣는 거 또는 보는 거, 몰래 듣고 몰래 보는 거죠, 일종의. 그러니까 듣고 그다음에 요즘에는 최근 판례까지 보는 것도요. 비밀번호 걸어가지고 유튜브 영상 이런 거 정해진 사람만 봐야 되는데 몰래 그걸 해킹해 갖고 보면 그것도 감청이에요. 듣고 보는 거, 요걸 대상으로 하지만 여기는 압수수색이잖아요. 뒤지는 거잖아요. 뒤지는 거. 영장의 내용이 다릅니다. 주거에 관한 압수수색 영장, 여기는 사전영장만 명시되어 있고요. 하지만 사후영장도 당연히 적용합니다. 당연히 적용합니다. 이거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자, 12조 3항이 사전영장을 원칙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사후에 48시간 이내, 시간 내에 신청하면 되죠. 구속 계속 필요에 따라서 구속영장. 이렇게 되고요. 자, 통신 비밀에서는 먼저 사전이고 사후에는 여기는 36시간 내에 승인까지 받으셔야 돼. 여기는 신청으로만, 청구만으로, 신청만으로 갖고는 안 된다는 거 분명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12조 1항은 저기는 검사 신청으로 인해서 검사가 신청해서 법원이 발부하는 허가장이라고 하면 허가장. 하지만 법원에서 직권으로 발부하는 거, 이거를 직권으로 법원이 발부하는 명령장이죠. 명령장, 이거는 분명히 요 앞에 거하고 다른 내용이죠. 직권의 명령장과 허가장은 다르죠. 그래서 직권으로 하는 법원의 명령장은 12조 1항이 근거고, 검사의 신청으로 하는 건 12조 3항이고, 주거에 관한 압수수색은 16조가 근거고, 감청영장은 18조가 근거인데, 자, 사후영장이 적용되지만 36시간 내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 통신비밀보호법에 자, 국가보안범죄하고 일반범죄, 범죄 수사를 목적으로, 그러니까 형사상 범죄, 강제 절차에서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자, 행정상 강제, 여기는 영장주의를 원칙적으로 적용하지 않습니다. 영장주의 아니에요. 이거는 법률 유보만 갖추면 되는 거죠. 이건 적용해도 영장주의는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행정상 즉시강제, 또 행정상 제재는 영장주의 적용 안 합니다. 출국 금지, 이거 법무장관의 처분이에요. 여기는 영장주의 적용 안 해요. 그 다음에 자, 정신병원에 강제 병원 입원해서 치료하는 거, 이것도 범죄 수사 아니에요. 영장주의 적용 안 해요. 이렇게 좀 정리 좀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내용으로 하고 있다. 또 영장 발부 받았다 해도 일반적으로 압수수색하고 감사할 적에는 사전통지 같은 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갖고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영장주의는 형사상 강제, 따라서 상대방의 동의나 협력을 얻어서 하는 자, 호흡 측정이라든지 또는 소변 또는 자, 혈액 지문, 이런 범죄 수사가 아니라 주민등록. 행정이잖아요. 행정. 이런 것들은 영장주의 적용을 안 합니다. 저 자발적, 협력, 동의 이런 것들을 전제로 할 때는 영장주의 적용 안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런 영장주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적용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출국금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문제가 좀 보이지 않을까요? 영장주의 뭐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서 영장 신청할 적에 또 구속영장 이런 거 신청할 적에 자, 영장 실질 심사. 그래서 구속정 자, 신문 제도가 있지요. 이거는 검사가 신청해서 하는 거고요. 나중에 체포구속 압수, 체포구속 시 자신의 체포구속에 대해서 알고 적부심사를 심사하는 거. 그거는 피의자 등, 또 피의자 등, 가족, 친족, 사장님 이런 분이 신청하는 거니까 신청자가 다르잖아요. 검사가 신청하는 거하고 본인이 신청하는 거 다르기 때문에 영장실질심사에서 당사자가 법원에 가서 판사님 면접했다 해서 체포구속 할 적에 적부심사 할 적에 이거 지난번에 했으니까 할 필요 없다. 이건 아니죠. 따로따로 해야죠. 특히 체포구속 적부심사는 제헌헌법부터 그다음에 7자 때 폐지됐다가 자 8자 때 다시 부활한 것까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옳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개수를 묻는 문제는요, 어쩔 수 없어요. 다 봐야죠. 행정상 즉시강제, 여기 영장주의 적용 안 된다는 거 그냥 바로 머릿속에 나오셔야 돼요. 상대방이 이미 이행을 기다릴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하명 없이 바로 실력 행사를 하는 거니까 권력작용은 맞아요. 하지만 형사상이 아니잖아요. 법률 위반만 갖추면 돼요. 본질상 급박성을 요건으로 하고 있어 법관의 영장을 기다려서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 할 것이므로 원칙적으로 영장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 맞는 지문 바로 가셔야죠. 틀린 지문 개수 고르는 거니까요. 자, 두 번째, 형사재판 계속 중인 사람에 대해서 법무장관이 6개월 이내 기간을 정해서 출국금지. 이거 행정. 절차 행정에 관한 얘기니까, 그리고 출국금지는 형사 절차 중에 출국금지 한다 해도 이건 수사상, 형사상 강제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영장주의가 위배된다고 볼 수 없다. 영장 없이 한다 해도 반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 법원이 피고인의 구속 또는 그 유지 여부를 필요성에 관해서, 피고인이니까 구속영장, 유지 여부. 그래서 이게 구속 집행정지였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거는 구속 취소였고요. 그래서 과거의 판례가 뭐냐면 구속 집행정지에 관해서 즉시항고는 검사가 즉시항고는 순간 법원의 결정이 자 효과가 발생해서 구속 집행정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법원의 결정을 검사의 항고로 인해서 그 효력을 미치면 원칙적으로 반한다라고 했던 이 판례였던 거예요. 근데 최근에 있던 사건은 구속 집행정지가 아니라 구속 취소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판례가 비슷한 게 있으니까, 그러면 즉시항고는 위헌인데 보통 항고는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까 보통 항고는 할 수 있는 거예요. 합헌이에요. 판례가 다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번 구속 취소 사건에서는 즉시항고는 안 했지만 보통 항고라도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해요, 그걸? 그래서 검사가 가지고 있는 한마디로 도구를 사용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법원이 피고인의 구속 또는 유지 여부의 필요성에 관해서 재판의 효력이 검사나 다른 기관에 이견이나 불복이 있다 해서 좌우되거나 제한을 받는다면 이는 영장주의에 반한다. 맞아요. 그래서 즉시 항고는 위헌이었고요. 그래서 보통 항고는 합헌이었어요. 왜냐면 보통 항고는 자, 법원의 결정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즉시 항고는 법원의 결정을 정지시켜버리기 때문에 요거는 위헌이었다. 그래서 만든 지문. 그러면 이제 틀린 개수가 뭐 최소한 뭐 하나부터 시작했으니까 1번이 정답이네요. 자, 현행범을 체포한 때부터 48시간 이내 사후영장 청구 기간을 정한 거는 반하지 않습니다. 이거 반하지 않죠. 반하지 않죠. 자, 긴급 체포, 현행범 체포할 적에 영장 없이 체포하는 것 자체도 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속을 계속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는 48시간에 신청하라는 거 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옳지 않은 개수는 1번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영장주의 모든 조문 다 해갖고 12조 1, 2항, 1, 3항, 그 다음에 16조, 18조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형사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시고요. 조금 더 발전한 문제 내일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인영입니다.